도봉구 중랑천 맨발로 걷고 싶은 스마트 힐링 산책로 개장식이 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 도봉구청 인근에서 개최되었습니다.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의 박동창 회장님도 축하해 주러 오셨습니다. 행사를 위해서.
네, 이렇게 참석해주신 주민 여러분들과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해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도봉을 이끌고 계시는 오언석 도봉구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강신만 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정의당 도봉구위원회 윤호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시의원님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의회 운영위원회 이은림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서울시의회 이경숙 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구의원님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봉구의회 이성민 운영위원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도봉구의회 강혜란 행정기획위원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도봉구의회 고금숙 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도봉구의회 안병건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도봉구의회 이강주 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도봉구의회 홍은정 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박동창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이어서 도봉구 안종호 치수과장님의 중랑천 제방길 환경정비공사 경과보고가 있겠습니다.
중랑천 제방길 환경정비공사의 그간 추진 내용을 간략하게 보고드리겠습니다. 본 공사는 구청장님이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특색 있는 중랑천 제방길 조성에, 조성에 대해서 의견을 제시하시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설계를 시작하고 금년 사월에 공사를 완료하였습니다. 마사토 포장으로 해서 저희가 그 천칠백 미터를 조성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그 도봉 이 위에 그 맨에 보시면 조형 퍼골라 설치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커뮤니티 쉼터 밑에 부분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데크로도 육백 미터, 그 다음에 세족장, 여기 세족장하고 황토족탕을 설치하였습니다. 신발장 이 개소, 경관 데크 육 개소 등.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도봉구청장, 예. 저는 이제 오서방이라고 그러는데 우리 국민들은 내 서방, 우리 서방이라고 합니다. 예. 민선 팔 기 도봉구정을 이끌고 있는 도봉구청장 오서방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 년 전에 당선되고 취임식 할 때도 이만큼은 안 왔거든요. 예. 역시 명품 숲길이 좋긴 한 것 같아요. 저희가 제가 이 아이디어를 어떻게 냈냐면요. 우리 도봉구가 지금 재건축, 재개발이 굉장히 지금 활성화가 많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도봉구가 이 재건축, 재개발만 하는 줄 알고 이 국민들께서 걱정을 좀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우리 도봉구가 자연녹지가 약 오십 한 일 퍼센트가 되고 우리 도봉산이 지금 천혜 명산입니다. 또 그러다가 이제 이 명품 숲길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예, 요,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우리 저 각 부서들하고 예, 한 몇 개월 이렇게 논의를 했습니다. 해서 이제 작년에 재작년에 시작을 했는데요. 여기 보면은 그 북쪽으로는 저 의정부 저 시계탑 있는데 아시죠? 예, 거기까지고 그 남쪽으로는 저 초안산까지, 그 녹천역까지 있고 녹천역에서 데크길로 해가지고 초안산까지 요걸 저 이천이십오 년까지 다 이으려고 합니다. 예.
거기서 입구로 거기 딱 가로등으로 왼쪽으로 쭉 내려오면 사람들
그렇게 하면은 이제 마지막 남은 게 뭐냐면은 초안산, 저 근린공원하고 그 다음에 둘리 근린공원 여기까지만 이으면은 바로 북한산 우이역까지 해가지고 서울 전체 둘레길이 다 완성이 됩니다. 우리 도봉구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일 차적으로 이렇게 이제 끝내고, 그 다음에 여러분 그냥 쉽게 여기 삼한 아파트 밑에 아시죠? 예, 여기 삼한 아파트 밑에는 저희가 그 중랑천 수변 테라스 카페를 다 조성할 겁니다. 그 일대를. 예. 그리고 이제 서울 창포원, 여기 창포원 이제 조성 사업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여기 물숲골에 보면은 그 녹지 복지센터가 이제 들어와요. 예, 거기 개강을 하고, 그리고 우리 지금 여기 도봉구 제방길 산책로, 그 다음에 초안산 근린공원, 중랑천 황토길까지 해가지고 이 전체를 다 이으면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도봉구는 이제 명실상부한 서울 어디 둘레길하고도 다 이어지는 그런 이제 명품 둘레길이 탄생됩니다, 여러분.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초안산 무장애길이나 지금 초안산에 또 거기도 맨발 걷기 그 조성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등산로나 이런 둘레길에 보면은 지금 씨씨티비가 지금 좀 많이 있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 주변에는 저희가 올해도 올해 내년 이 년 연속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씨씨티비도 저희가 확대를 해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예, 걷고 운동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많이 참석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올 하반기에 저희가 녹천역까지 여기 지금 시의원님들도 계시는데요. 이 시의원님들이 올해 예산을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 이병숙 의원님하고 이은임 시의원님이 계시잖아요. 예, 그리고 여기 좀 도봉구에 우리 뭐 저 이성민 의원님, 또 홍은정 의원님, 고금숙 의원님, 뭐 이렇게 우리 강혜란 의원님 뭐 다 이렇게 계시는데, 특히 뭐 강신만 의장님이나 이강주 의원님이나 이게 또 이런 걸 하려면은 그 시에서는 또 예산을 또 많이 또 갖다 주셔야 되고, 또 이런 일을 하려면은 저 안병근 의원님 같은 우리 또 구의원님들이 또 의회에서 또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
산책로를 멋지게 추진해주신 오언석 도봉구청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바로 위에 제방길에서 커팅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구민 여러분들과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뒤에 보이시는 계단을 이용해서 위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안재준님 좀만 옆으로.
자, 그럼 오늘을 위해 필수 커팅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저의 구호에 맞춰 삼, 이, 일 커팅해주세요 하면 함께 커팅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셋, 둘, 하나 커팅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똑같이
네, 저기 저 주민들 일로 오세요. 주민들 이쪽으로. 네? 우리 주민. 걷고 싶은 산책길. 예. 아, 지금 이거 일곱, 지금 지금 말씀하시는 거가 일곱 개, 여덟. 저쪽 마지막 부분은 거기 또 진흙으로 다 했어요. 숲식으로. 예, 예, 숲으로 해갖고 다 해놓고 이제. 예. 예, 다 있어. 그러니까 여기 테마별로 지금 다 만드는 거예요.
빛이 이제 무지개 색깔로 쭉 가면서 계속 바뀌는 거예요.
계속 바뀌는 거예요. 예, 계속 예, 예, 예. 예. 근데 예, 그 초안산에도 지금 이렇게 무장의 길하고 황토길하고 또 조성하고 있어요. 초안산도. 예. 예. 자, 이제 밑으로 저는 이제 가겠습니다. 내려가겠습니다.